땡땡 이런 주식이 오르고 있다. 이거는 정말 도박하는 행위와 다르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한테 앞으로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어떤 주식을 사야 됩니까? 어느 주식이 좋겠는가? 하나 골라달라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답하죠. 경제도 마찬가지로 한 면만 보고 해리스 트레이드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땡땡 이런 주식이 오르고 있다. 이거는 정말 도박하는 행위와 다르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 사태가 일어나면 손바닥도 부딪혀야 소리가 나듯이 여러 가지 면을 여러분께서 측량을 하셔야 돼요. 이 측량하는 기술은 많이 읽고 많이 공부하고 많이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솔직하고 정직한 전문가, 그러니까 뻥 때리는 애들 말고 그렇다고 보는 것이 믿지 않나라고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정직하다고 저는 생각한다고 봅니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식의 말하는 사람보다 맞다 아니다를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전문가들과 대화를 많이 하셔서 행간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의 성향과 함께 조화해서 결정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마리 왕튼의 마트를 제가 비유를 드린 이유는 한 면을 놓고 이야기하시면 진짜 위험하다. 이거는 전체 면을 놓고 보셔야 된다. 그래서 속내와 겉내도 보셔야 되고 옆 이야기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금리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금리 이야기가 나오면 환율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환율 이야기가 나오면 각국의 환율의 전쟁에 관계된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고 했던 이야기가 거기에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해리스의 전략의 핵심은 중산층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트럼프 때문에 그래요. 왜 그렇죠? 트럼프가 지난 대선에서 무엇 때문에 승리했나요? 그렇죠. 러스트 벨트를 공략했죠. 러스트 벨트가 뭐죠? 백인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는 계층입니다. 미네소타, 위스콘신, 시카고, 오하이오 이 지역에 대부분 철강 산업이나 자동차 산업에 있던 사람들이 관계되는 백인 노동자들이 근로하고 있는 이분들은 중산층일까요? 하층일까요? 중산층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대학 들어가는 것도 소수민족에게는 특혜를 준다. 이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죠. 고용을 함에 있어서도 equal opportunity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뭐 성차별을 없애자 이런 이야기도 막 나온다. 이 사람들은 남자들 중심이니까 힘을 쓰는 사람들이니까 뭐 또 그런 부분에서도 불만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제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어요. 그거를 해리스는 큰 폭으로 가두리의 그물망을 더 넓게 잡은 거죠. 뭐라고? 중산층이다. 그래서 중산층을 두텁게 하겠다. 이대로 가게 되면 음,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어, 미국도 양극화 문제가 심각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서 제가 앞에 읽어드릴 때 대중 영합주의를 내세우고 있다는 평가가 다수다라고 하는데 이 평가는 해리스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내렸을까요? 해리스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내렸을까요? 그렇죠. 해리스를 지지하는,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 다수가 대중영합주의적 정책이다, 가격 통제는, 이런 표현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아니, 시금치 한 단이 오늘 신문을 보니까 만 이천 원이요? 들어보셨어요? 추석을 앞두고 물가가 막 올라가는 중이래. 시금치 한 단 제가 제일 비싸게 산 게 팔천 원이에요. 제 부친께서 시금치가 먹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먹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드리려고 시장을 갔더니만 대구에서 한 단에 팔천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통 제가 많이 기억에 시금치 한 단에 천오백 원, 천칠백 원 했던 기억이 나는데 팔천 원? 근데 그게 지금 만 이천 원이래요. 아마 아, 과일 가격도 올라가겠죠. 그럼 이거를 통제하겠다 그러는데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특히 중산층에서. 근데 정부의 규제는 언제 들어가는 거죠? 자유시장 경제체제 안에서는 시장이 실패할 때만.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시장의 실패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그 확인 부분이 들어갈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가장 음, 중산층에게 영향을 많이 주는 가격이 뭘까요? 석유 가격입니다. 미국 가정은 자동차 없이는 쇼핑도 못 가잖아요. 그로서리 쇼핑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유가에 관한 통제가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소고기, 소고기 값이요, 엄청 올랐습니다. 엄청 정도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이런 식료품 가격이 오른 배경에 과연 뭐가 있을까? 조사를 해야 됩니다. 미국은 철저하게 원인 분석을 한 다음에 그 원인이 어떤 결과를 제시를 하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된다는 이야기로 아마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해리스 부통령이 식료품 가격이라든지 이런 가격 상한제 문제를 놓고 어, 가격 통제를 하겠다는 것은 사회주의 국가처럼 뭐 본인이 뭐 어떻게 뭐 막 가격을 시장 실패를 놓고 막 하겠다는 의미가 아니고 전반적인 미국 경제 내에서의 공급 사슬과 가치 사슬에 대한 문제점들을 파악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우선 급선무일 겁니다. 그러면 연구개발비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그렇죠. 연구개발비가 상당히 많이 배정이 될 겁니다. 이제 각 경제학자들과 시장 분석가들에게 연구 프로젝트가 나가면서 어떤 이유에서 식료품 가격이 올라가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벌써 성급하게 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주식이 올라갈 거야 해서 막 주식들이 올라가요. 여러분, 미국이 그럽니까 지금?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되면 미국 주식 중에서 어떤 주식이 올라갈 것이니까 미국 주식이 막 올라가는 주식이 있나요? 들어보셨나요? 이런 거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하지 마시고 미국 시장에 투자하시라 그러면 너는 당신은 왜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그렇게 혐오하느냐. 근데 그 말 끝나기도 전에 우리나라 언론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어떤 정책을 펼칠지도 모르는데 벌써 해리스 관련된 주식이다 그러면서 줍줍하자는 주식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미국의 저보다 더 친미적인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생각 아닌가요? 제 말 뜻을 잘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놓고 보면 너무 성급하시다. 이런 언론의 행태와 투자자들에 대한 그 기사는 바람직하지 않다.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시스템으로 어떻게 움직인가를 정확하게 보시고, 어, 또 이런 언론 기사에 나오는 대중영합주의다라는 표현을 했을 때 민주당 사람들은 이런 표현 쓰지 않습니다. 자당의 정책에 대해서 대중영합주의라는 표현을 썼겠습니까? 틀림없이 이 기사는 다른 보수주의 성향의 언론에서 쓴 기사 내용의 그런 단어일 것이다. 그래서 지켜봐야 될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 저한테 앞으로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어떤 주식을 사야 됩니까? 라고 또 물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당신은 어떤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보느냐고 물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게 뭐 전후 좌우 상하 다 화면을 당신은 본다고 했으니까 당신이 생각했을 때 어느 주식이 좋겠는가 하나 골라달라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답하죠. 제가 그걸 어떻게 압니까? 그리고 두 번째, 안다고 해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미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전에 경제담판 시간에 첫째, 미국 주식이 한국 주식보다 낫더라. 장기 투자하니까. 두 번째, 에이아이나 엔비디아나 로봇과 드론과 미래 디지털 정보통신 산업과 관련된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이런 첨단 산업에 투자하는 것은 나쁘지가 않을 것 같더라. 플러스 알파를 한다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정도는 사놓아도 괜찮을 것 같더라. 그래서 어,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이런 첨단 산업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트렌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치주로서의 의미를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셔라. 제가 볼 때는 해리스 부통령의 경제정책은 바이든 정책을 그대로 개선해 갈 것이다. 특징적인 것은 중산층을 확대해 갈 것이다. 세 번째, 이런 중산층 확대 정책에는 백인에게도 도움이 되지만 소수민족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이민정책도 여기에 덩달아 따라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는 중산층이나 미국 가정의 가장 중요한 식료품 가격이 아닌 가격은 휘발유 가격이다. 그래서 이 휘발유 가격에 대한 문제는 해리스가 통제 못할 수도 있다. 이 말을 제가 지금 안 드렸습니다. 왜? 중동전쟁이 확전이 돼버리면 더블유티아이 기준 배럴당 지금 칠십사 달러, 뭐 칠십팔 달러 이러는데 백 달러까지 가면은 통제 못 하잖아요. 식료품 가격 아무리 통제해 보세요. 교통료, 수송료가 더 드는데 지금, 그죠? 이제 그런 요인들을 다 감안하셨을 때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에, 만약에 패배해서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어떤 주식이 올라갈 것이다. 말이 안 되죠. 질문에 나온 내용 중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해리스 당선이 확실히 되면 거시경제 환경과 물가 그리고 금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완전하게 에, 전망할 수는 없지만 지금 정책 기조를 그대로 가져가지 않을까 우리가 가정을 하고 있잖아요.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물가 부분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찾아가져갈 것 같은데, 거시경제 환경이 결국은 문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물가 가운데서도 유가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유가가 향후에는 식료품 가격 안정에 좀 더 중요한 아킬레스건이 될 가능성이 높다. 거시경제 정책으로는 지금 중산층 강화 정책을 펼치면서 육아에 필요한 아동지원금 육천 달러 주겠다는 이야기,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천오백 달러 중산층에 대한 주택 마련 자금을 지원하겠다는 이야기, 이런 면에서 놓고 보면 대중영합주의라는 공화당 쪽 이야기와도 일면, 음, 뭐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돈을 펑펑 쓰게 되면 결국 한 이천이백조 정도, 육십팔조 원 정도의 재정 부채가 발생된다라고 하는데, 에, 미국의 주요 엠비이알이라는, 그러니까 미 경제연합회죠. 이쪽에서 추정해 놓은 미국의 향후 재정적자 규모를 놓고 보면 올해 구십구 퍼센트 지디피 대비입니다. 내년도에도 한 구십구 점 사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한 백삼십 퍼센트가 될 걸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정적자 규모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미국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 재정적자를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기겠죠. 이 문제는 미국의 기축통화라고 하는 지위와 관련이 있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트럼프와 정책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상 트럼프는 매우 직선적이고 공격적인 반면에, 그리고 좌충우돌하고 돈키호테적이고 원칙이 없는, 아, 그런 정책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어, 미국 사람들은 좀 화를 낼 수도 있는데, 미국에서 사위 보지 말라는 사람 중에 세 부류의 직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직종 중에 하나가 자동차 딜러, 두 번째 직종이 부동산 중개업 하는 사람들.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부동산 중개업을 하잖아요. 기업가 출신이니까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 중개는 기업가라기보다는 금융과 기업의, 에, 금융과 제조업, 제조업은 전혀 아니니까요. 뭐 시행시공을 한다고 하지만 시행시공은 서비스 산업에 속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놓고 보면 트럼프는 기업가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금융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돈 맞고 저렇게 돈 맞고 밑장 빼서 윗장 공구고 하는 술수에는 능해요. 어, 꼼수도 불법은 아니겠죠. 합법적인 꼼수라고 한다면. 그런 반면에 민주당의 정권에 들어선다면 바이드노믹스가 계속해서 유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아, 해리스의 경제정책을 더, 어, 일관성 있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just, reasonable, affordable한 정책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져가면 그게 더 미국 경제의 건강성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해리스와 관련된 경제정책을 조금 더 공부해 보시고, 어, 중장기적인 투자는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큰 도움이 되시지 않겠나, 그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